심의보 충북교육감 예비후보가 기자회견을 자청해 16일 오전 도교육청에서 윤건영, 김진균 예비후보에게 후보 단일화를 다시 한번 제안했습니다.
오늘 저는 김병우 교육감의 왜곡된 교육에 반대하는 후보들의 단일화를 제안합니다. 충북교육의 변화와 개혁을 위해 현재 선거운동에 임하고 계신 김진균, 윤건영 두 후보님께 충북교육의 미래를 위한 후보 단일화를 정중히 제안합니다.
심 예비후보는 위기의 충북교육을 바로잡고 현직인 김병우 교육감의 정책을 중단시키기 위해선 예비후보 3인의 단일화가 절대 필요하다며 김 교육감의 왜곡된 교육정책을 비판하는 예비후보들의 분열은 필패라고 우려했습니다. 이어 그는 김 교육감의 3선은 위기의 충북교육을 해소하지 못하고 기간을 더 연장하는 결과를 낳을 뿐이라며 3명의 예비후보가 단일화를 이루지 못해 김 교육감의 왜곡된 교육정책을 중단하지 못한다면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은 물론 충북도민의 기대를 저버리는 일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충북교육의 개혁을 염원하는 도민들은 위기의 충북을 바로잡고 현직인 김병우 교육감의 정책을 중단시키기 위해서는 예비후보 3인의 단일화가 절대 필요하다면서 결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병우 교육감에 반대하는 후보들의 분열은 필패입니다. 김병우 교육감의 삼선은 위기의 충북교육을 해소하지 못하고 기간을 더 연장하는 결과를 낳을 뿐입니다. 저를 포함한 3명의 후보가 단일화를 이루지 못해 김병우 교육감의 왜곡된 교육정책을 중단시키지 못한다면 학생들과 학부모, 교직원은 물론 충북도민의 기대를 저버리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에 심 예비후보는 예비후보 3인이 구체적인 일정과 방식을 협의해 조기에 후보 단일화를 이뤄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저는 우리 예비후보 3인이 구체적인 일정과 방식을 협의해 조기에 후보 단일화를 이루어내자는 점을 제안합니다. 되고 있는 점을 생각하면서 우리 충북은 왜 아직도 단일화의 이야기가 모든 도민들의 염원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으로 제의하는 기관이 하나도 없다는 점에 단일화 기구를 새 후보가 합의가 된다면 그 방법이 좋은 방법으로 결정이 될 것입니다. 합리적인 방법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후보들을 직접 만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직접. 왜냐하면 그 앞서 출마 기자회견에서 이미 단일화를 제안하셨잖아요.
네.
근데 다른 후보들이 아직 때가 아니라고 그냥 관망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직접 그 주도권을 행사하시는 입장에서 만나실 생각은 없나요? 다른 후보는.
만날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사적으로는 두 분 다 훌륭하신 분이기도 하고 가까운 분이기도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단일화를 통해서, 물론 저는 단일화가 약자들의 야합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리 옳게 생각은 안 들지만 셋이 뜻을 모아서 서로의 장점을 모으고 또 서로의 합의하에 우리들이 기대하는 교육감을 만들기 위해서 어느 특정 세력의 혹은 집단의 교육의 방향을 좀 중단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교육의 방향을 위해서 함께하자는 이야기들을 사적으로 이미 해왔습니다. 단일화 이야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때가 아니라고 하는 그분들의 말씀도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그러하지만 단일화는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건 아니고 지금부터 우리가 단일화의 뜻을 모은 뒤에 하나하나 매듭을 풀어나가면, 저희들의 합의를 이루어 나간다면 이것이 더 출발선에서 단일화의 가능성이 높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충북교육을 바로 세우고 지역의 인재를 양성해 지속가능한 충북을 만들어야 한다는 염원에서 나온 저의 충정어린 결단과 제안을 두 후보께서 흔쾌히 받아들이고 응답해 주시리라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두 예비후보는 충북 메이커스와의 전화통화에서 필요성에는 공감하지만 아직 때가 아니라며 언제든지 만날 용의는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